안녕하세요. 신수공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네, 이번 시간에는 이십오 년도 일사년 푸른매 쥐띠 운세 좀 알아볼까 하는데, 이 쥐띠 분들 하반기 좀 어떻게 나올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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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쥐띠가 고생을 참 많이 하신 것 같아요.
네. 고생이요?
네. 이제 토끼 해도 지나갔지만, 어, 작년 같은 경우는 좀 묶여있던 것들이 좀 많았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네네네.
풀지 못했던 일도 있고, 그리고 받아야 될 거 뭐 금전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힘들었다라고 보시면 되시고, 어, 쥐띠가 뭐 상반기나 하반, 상반기 때는 그랬다는 말씀을 드리고, 하반기로 가면서 조금 운때가 조금 상승세로 좀 타고는 있어요.
네. 네. 네.
그렇지만은 너무 믿는 사람이 없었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려요.
믿는 사람이 없다고 하는 그 뜻풀이가 뭘까요?
그 믿, 믿는 도께 발등을 찍힌다.
발등치. 아.
어, 그래서 좀 조심히 어, 한 발짝 한 발짝 잘 나갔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어, 하반기 때는 그래도 약간의 좀 귀인이나 이런 분들이 좀 들어올 수 있고, 그리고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어, 좀 부동산 쪽이나 이런 쪽으로 약간은 좀 풀린다.
네. 네.
을사년에 들어서서. 그리고 조금 좀 조심해야 될 거는 사고수도 좀 비치고요. 관재수도 좀 비치거든요.
관재수까지요?
네, 그래서 조금 올해가 좀 마지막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말씀 드려요.
네네네. 아, 쥐띠분들.
쥐띠로.
네.
네, 그래서 여기까지 넘어온 운세이기 때문에 어, 조금, 조금만 더 고생을 하고 가시면 좋은 날이 오지 않을까 싶어요.
네. 어, 어, 금전운은 들어오지만, 하지만, 사람을 잘, 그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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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을 조심해야 돼요.
사람을, 그 사람이 그 들어오는 돈도 다 헤아릴 수 있기 때문에.
네. 네. 그러니까 딱 꼬집어서 말하면 예전에 동업을 하든 사업을 하든 이런 분이 계셨다면 그분들이 다시 치고 들어와요.
네. 네. 아,
근데 한번 그 아픔을 겪었잖아요.
네네네.
아픔을 겪었는데 또 겪을 수는 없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조금은 좀 생각을 하시고, 어, 받아들일 거는 받아들이고 밀어낼 거는 좀 밀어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
어,
그리고 하반기 때부터는 조금씩 운이 이렇게 조금 크게 상승세는 아니지만 상반기 때보다는 하반기 때가 조금, 어, 좋은 운으로 비춰져요.
네. 어, 그래도, 그래도 희망이 있네요.
어, 쥐띠 분들이. 그죠?
네.
어.
그러면은 이 쥐띠분들의 이제 금전운과 이제 좀 조심해야 될 걸 물어봤는데, 혹시 건강운은 좀 어떨까요?
어, 이분도, 이분들도 좀 예민한 사주들이 많다 보니까, 어, 좀 소화기능, 소화기능하고, 그리고 갑자기 어느 날 수술, 이런 것들도 갑자기 들어오니까, 어, 조금 건강진단을 좀 잘하고 갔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좀 포인트로 좀 하고는 싶어요.
네. 어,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쥐띠분들 좀 알아봤는데요.
네.
네. 선생님도 이 쥐띠분들 시청자들이 좀 많이 볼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쥐띠분들에게 격려의 말씀 한마디 하시고 인사 마치겠습니다.
네. 어, 격려의 말. 일단은 쥐띠분들이, 어, 사람은 다 누구나 고생한 만큼 덕을 받는다고 하잖아요. 그 대신에 이제 비울 거는 조금씩 비워 가시면서 좀 앞으로는 좀 바꿔 갔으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
알겠습니다.
네.
네, 끝으로 인사 마칠게요.
여기까지 신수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